벤츠s클래스 350D에 장착되는 이제 매트입니다. 아래게 이제 훕몰의 매트고 위에 게 이제 벤츠 S의 순정 제품입니다. 100% 동일한 사이즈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두께만 다릅니다. 두께가 훕몰 제품은 약 2cm가 넘고요. 정품은 벤츠 순정 제품은 5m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개했을 때 이렇게 100% 오히려 순정 제품보다 조금 더 넓어진 면을 이용해서 더 많은 부분을 커버할 수 있게 제작된 훕몰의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 벤츠 순정 제품은 이제 버리고 훕몰 제품을 한번 메르세데스 벤츠 S350D 모델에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문을 열고 의자를 뒤로 조금 빼준 다음에 청소를 하고 해야 되는데 청소는 귀찮으니까 패스하고 이렇게 장착이 깔끔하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페달에 간섭이 아예 없고 이제 미끄럼 방지 패드, 그리고 푹신푹신 쿠션감이 굉장히 쿠션 되게 좋아서 구두나 그런 걸 신었을 때도 이제 어느 정도의 쿠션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예전에는 이 매트가 약간 이렇게 뾰족뾰족하기도 해서 아이들이 밟았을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었는데 이 훕몰의 제품은 이렇게 아예 뾰족한 거를 아예 없습니다. 이게 다 안쪽으로만 돼 있어서 맨발로 밟아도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걸 떼고 완벽하게 발받침대도 여기 위에까지, 순정 제품은 여기까지만 올라가는데 이거는 이렇게 높게 올라가서 많은 부분이 커버가 됩니다. 여기에도 이제 완전 옆으로도 다 끝까지 잘 돼 있어서 이게 밀릴 부분도 없고, 예. 이제 다시 시트를 앞으로 자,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조수석과 뒷좌석까지 다 장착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